자, 수심은 지금 10m입니다. 10m. 그리고 바닥은 굉장히 거친 짬입니다.
짬이랑
자, 안녕하세요. 누비라헌터입니다. 오늘 3월 16일 자, 사천진항에 자, 은성호 타고 자, 피문어 낚시 자, 출조했습니다. 자, 지금 포인트 가까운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자, 낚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두야 오늘 3마리만 잡아라.
어?
3마리만 잡어. 바다는 잔잔하고 좋습니다. 오늘 기온은 7도에서 한낮에 13도까지 자, 올라간다고 합니다. 낚시하긴 좋을 듯한데 물색이 어떨런지 아직 좀 어두워서 잘은 안 보이네요. 좀 어두운 것 같은데 물색이.
오, 긴장돼. 오랜만이야. 낚시도 오래간만이야?
바닥이 걸리기 시작합니다. 이제 걸리기 시작하네요, 바닥이. 자, 돌밭에 들어온 것 같아요.
아씨 뭐야
자, 끈적하게 다 한번 뜯어봐야 되는데. 걸렸어 벌써? 문어야 그거.
맨날 문나니. 빨리 갔다.
탁 쳐봐, 빠지잖아. 뺐어? 돌이네, 돌.
갔다.
딱 걸렸다. 걸리는데 문어가 숨어있다.
아니네.
좋아, 그래도. 야, 긴장하는 모습 좋았어.
아주. 나오겠지. 난 놀러 왔어. 두 마리 나온다. 두 마리 나온다.
아, 이 형도 아, 이 형 살렸어. 아.
이상한데 이거 자꾸 이게 얘가 털리길 바래 자꾸. 바닥에 자, 걸림이 많습니다. 이럴 때는 들썩들썩해서 여기를 좀 헤쳐나가겠습니다. 어? 뭐야, 누구?
얘 나왔어. 야, 대박.
선미 히트!
기장 감어, 기장 감어. 야, 옆에도.
어?
야, 희망을 갖고.
아닌가봐.
아니야?
걸렸구나.
이게 내가 뜸이야.
바닥 읽어야 돼 계속.
빨리 해결해요. 빨리 해결해.
둘이 걸렸어?
빨리
어?
둘이 걸렸어.
아, 보면 안 돼. 아, 다른 사람 신경 쓰면 안 돼.
응?
나
그래, 다른 사람 신경 쓰면 안 돼. 자기 대회만 딱 집중하고 있어야 돼.
야, 한쪽아 빨리 처리해야 돼.
아, 또 깼다. 또 깼어.
두 개. 과연.
야, 끔찍 안 하네, 끔찍 안 하네.
두 개.
끔찍을 하네. 야, 진짜 20개에서 이제 2개 한 거야. 그래. 자, 오늘 2개째 채비. 자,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털렸습니다. 자, 오늘 20개 이상 합니다. 20개. 다시 채비를 해보겠습니다. 안 되겠다. 채비통 줄로 가져가야 되겠다. <laughs> 어? 채비통으로 가져가야 되겠어. 야, 채비통 가져갔어. 에이, 두 개나 걸렸네, 그새.
빻는데요.
<laughs>
뺐는데요.
참 좋겠다. 빨리 채비를 해서 이번 선수는 반짝이.
맞아, 나
자, 채비 빠른 채비로 다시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이 채비 틀림이 두려움을 가지면 안 돼.
아, 그럼요.
아유, 털리면 또 하면 되지 뭐.
그거 안 두려워요.
다시. 뭐 두야 채비 많이 있겠다. 뭐 뭔 걱정 있어.
에?
두야 채비 많이 있는데 뭐. <laughs> 빨리 올려. 빨리빨리 좀. 다음 포인트 이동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합니다. 날이 이제 밝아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해가 딱 떠서 자, 문어 활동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어. 나온다, 나온다.
파이팅이요!
선장님가 가야지.
이? <laughs> 잘 읽어보자. 잘 읽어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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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마자, 어?
세 개째. 아이고.
아씨, 야, 들어가자마자 이러냐?
바닥을 굴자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읽고 있었어, 바닥을. 근데 한 방에 처박혔어.
다들 그렇게 얘기하죠.
야, 안 나온다, 이거. 미치겠다. <laughs> 미치겠네.
오늘 애기랑 채 다 갖고 가시겠는데
야, 아, 나 좀 쉴래, 이제. <laughs> 미치겠다.
뜯다가 지지?
아,
순간에 낚싯대 3개 가져와서 3개의 채비를 다 해. 그래서
형, 손목이 벌써 안 좋아. <laughs> 미치겠다.
근데 이게 웃을 게 아니라 좀 있으면 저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야. 계속 그렇게 되니까 저렇게 환장한다니까.
약간 짬 바로
아.
형, 손목이 시끌시끌해, 지금.
위에 또 누가 타네.
<laughs> 자, 네 번째 채비 투입합니다.
저 반장 마라 힘쓴다. 문어다가 문어. 태훈 형도 바닥이다.
얘기하면 안 돼, 역시.
<laughs> 집중해야 돼, 집중. 다른 데 보고 다른 데 신경 쓰면 안 돼.
제가 왜 딱 걸렸다고 생각해?
네 번째 채비, 자, 투입했습니다. 바닥을 찍었고요. 자, 바닥을 설설 긁어가면서 다른 데 신경 안 쓰고 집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차하는 순간에 바위 틈 데 들어가면 여지없이 걸립니다. 거기 가운데 두 명 뭐해? <laughs> 낚시 안 하고.
어? 승관아, 나 너 생각하고 있었어.
<laughs> 아, 네 개째야.
너 생각하고 있었어.
<laughs> 집중해야 돼, 집중.
아우, 진짜 제대로.
자, 세 명째. <laughs> 두야, 빨빨 포기하고 빨빨 달어 다시.
아유,
나이스.
나이스요. 희한한 형님이시네.
형건지도 아웃됐어? 4명 쭈룩 다 아웃인데?
승관아, 너무 좋아하지 마.
<laughs>
아유, 너.
자, 문어 다 내 거다 이제. <laughs> 대근 형도? <laughs> 재산 형님 어디 갔나? <laughs> 안 보이는데 형님도?
채비 날라갔어. 하고 있어.
채비 전멸. <laughs> 누구?
콩밥인데.
대건이 형?
야, 문어였으면 좋겠다.
너무 작은데?
안 떠는데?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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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왔어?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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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랏.
야, 한 마리 잡았어.
아, 난 갔다.
아니야, 속아주지 마라, 깜짝.
형님 라인 갖고.
야, 오,
기절.
드디어 첫수.
아, 아니구나.
<laughs> 걸려가지고 지금 빼도박도 못하고 있는데.
하고 사진을 찍어야 되고.
형, 잠깐 일로 와봐, 형. 나도 보여줘봐.
어?
나도 보여줘. 아, 나 채비 끊어져가지고. 와, Good. 아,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엄청난다. 야, 물을 있어.
이야, 축하, 축하. 세 포인트 도착을 하고 채비 넣습니다.
자, 비치는 햇빛이 등짝을 따뜻하게 해주네요. 자, 이럴 때 한번 문어까지 올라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수 나온 만큼 자, 나온다는 믿음이 생기니까 조금 더 집중을 한번 해볼게요.
자, 문어 활성도가 없을 때는 큐하고 에기하고 단차가 거의 없어야 됩니다. 바닥에 딱 붙어야지 단차가 있으면 문어가 올라타지는 못해요.
들었어?
졸려요.
나도 졸았다까. 문어의 활성도가 떨어질 때는 에기와 봉돌 요 단차가 없이 같은 자리에 같이 묶어야 그 후킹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자, 버리 봉돌 한다고 봉돌을 밑으로 줄을 띄워서 단차를 주고 하면은 활성도가 낮은 문어가 위에까지 올라와서 그거를 채가지를 않는다고 하네요. 자, 참고하시고 자, 낚시 계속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터졌어.
응?
올라오다가 터졌어.
나도 안 나와.
어? 아니고?
나왔다. 탈출 성공. 오, 뒤에 히트했나 보다. 뒤에 올라온다. 히트.
금방 올라가, 금방 올라가. 야, 히트다.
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사이즈가 아쉽네.
나온다, 나온다.
킵 사이즈 반드시 되겠는데. 어? 반드시 되겠어. 오?
뭐야? 낚싯대 빡 소리 났어.
어, 부러졌어. 킵 사이즈인가 보다. 아, 킵 사이즈.
깜짝 놀랐어.
자, 킵 사이즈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600가마 정도 될 것 같은데 킵 사이즈입니다. 두 마리째 올라왔어요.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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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땄어, 비켜라.
오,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이거 믿을 수가 있어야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멍게?
에이,
멍게?
작아요. 괜찮아요. 가지마, 가지마. 가자.
방생!
야! 물었어.
방생!
조개, 조개. <laughs> 조개도 있다, 조개.
돌개까지 끌고 있었어요.
자, 한 마리를 성공했습니다. 방생 사이즈. 예.
먹고 보내줘요.
아깝다.
야, 이거 방생 아닐걸?
아, 진짜? 아니야, 작은데?
400, 600도 안 돼요. 딱 봐도 500,
방생.
자, 잘 가라.
500도 안 될 것 같아요. 절로 더, 아니다. 형, 저 뒤로 던져, 뒤로.
내 맴이지, 씨, 네 맴이냐?
왜 나한테 올 것 같잖아요, 또.
다른 분하고 방생을 하냐?
손맛 봐, 그냥.
되게, 되게 용감하다.
확실히 문어가 걸리면 느낌이 틀린데.
나 뽕돌 느낌이 안 나지 않아요? 바닥 그냥 뽕돌 느낌이 안 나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좀 부드러운 느낌 있잖아. 확실히. 나는 문어 만져봤다.
그걸 잡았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아니, 그냥 잡았다 안 했잖아. 만져봤다 했잖아.
만져봤다?
그럼.
그럴 수 있죠.
<laughs>
그럴 수 있죠.
또 떴다. 작어, 작어, 작어. 친다. 이거 뭐야? 커, 커. 잠깐만, 잠깐만. 줄인가 봐, 줄인가 봐.
있어, 있어.
밧줄이네.
줄이야, 줄, 줄.
아니, 아니다.
아, 줄이야, 줄.
아니, 아니, 아니다, 아니야.
에, 떠오르다가 만다. <laughs> 줄이야, 줄.
아,
그랬다. 아, 딱 뜨길래 왔다 했다. 아, 오, 왔어, 왔어. 좋다. 요, 성공, 성공. 킵 사이즈.
나이스.
Good.
아유, 나이스 태그.
야,
사고 쳤네, 형님. 가자, 잡자, 잡자. 사고 쳤어.
킵 사이즈.
아, 좋아. 뭐야, 양옆에 잡고.
작다, 작아, 작아. 오호.
나이스.
Good. 자, 저희 팀에서 킵 사이즈 두 마리 잡고 하루 저기 낚시했습니다. 한번 킵 사이즈 잡네요. 얼마나 남기다 일단.
자, 나를 영화에 간다.
자, 마지막까지 채비 털리고 낚시 마무리합니다. 자, 입항하겠습니다. 야, 채비가 아주 채비통이 초토화됐습니다. 남은 채비가 거의 없어요. 와, 최초입니다, 최초 오늘. 채비통이 텅텅 비었어요. 아, 채비 많다노? 채비 많어. <laughs> 채비 되게 많다. 왜 이렇게 많아? 나 싹 털렸는데? 나 없어. <laughs> 싹 털렸어.
형 아까 겁나 많지 않았어?
아, 싹 털렸어. 아.